오늘은 롯데월드타워의 서울스카이를 소개할게요. 친정아버지하고 잠시 다녀왔습니다. 시월 초에 갔다 온 거 이제 올립니다. 친정아버지 몸이 불편해서 이것저것 신경 쓰이는 게 많았는데
열린다. 우와. 우와.
조카, 딸내미 있는 집은 참 좋겠더라고요. 조카가 많이 도와줬습니다. 무료 포토존하고 돈 받는 사진 있는 포토존하고 완전히 구분을 딱 해놨어요. 완전히 신나서 이리 뛰고 저리 뛰고 사진 많이 찍었답니다. 여태 올라오면서 찍은 사진을 컴퓨터에서 골랐는데 마음에 드는 거 다 고르면 돈이 십만 원까지 나올 것 같더라고요. 한 다섯 장만 골라서 나왔답니다.